요즘 SNS에서 너 혹시 뭐 돼? 라는 말이나 짤을 많이 사용하던데 이게 무슨 뜻인가요?
무슨 뜻인가요? 2022년 2월 9일 너 혹시 뭐 돼? 이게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게 유행어의 원조가 일단은 레오제이가 맞습니까?
네, 그죠.
유행어를 만드신 창시자예요.
아, 근데 유행어가 될 줄 전혀 몰랐어요, 이게.
어떻게 나오게 된 겁니까 이게?
그러니까 친구들이 이제 유튜브에 되게 자주 나오게 되면서 각자 친구들의 팬들이 생긴 거예요.
예.
메밀국수는 메밀로 만드는 거지. 그 밭에서 자라온 거지. 염병 또 쓰고 있네. 내가 그 정도로 바보냐?
들어오십시오. 비행기 뜬다 뜬다 뜬다. 뜬다 뜬다.
너도 빨리 한마디 해. 너만 카톡하지 말고 빨리 너도 한마디 해.
야밤에 이런 거 시키고 지랄이야.
이렇게 해봐. 그래, 그렇게 말해봐.
주변에 이제 돌아다닐 때도 많이 알아보시고 이러니까.
브이로그를 같이 참여하시는 이제 친구분들이셨는데
네. 네, 근데 그 중에 이제 주호가 이제 그걸 되게 많이 의식을 갑자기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
예.
갑자기 연예인병이 이제 걸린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네, 그래서 근데 이제 그런 걸 되게 즐기는 친구들이어서 이제 되게 막 이렇게 막 심취해 있었는데 저희 집에 딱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한 소리가 야, 내 의자 어딨어?
그럴 수 있어요. 예, 관심을 갑자기 받다 보면 아하. 푸른 방송이처럼.
야, 이렇게 이제 처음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친구들끼리 쟤 왜 저래? 이렇게 시작을 했었어요.
어.
근데 갑자기 이제 간이 의자를 딱 갖다 줬거든요. 그때 나 여기 앉으라고? 나 지금 여기 앉아? 이러니까 이제 먼저 저희들끼리 야, 너 뭐 돼? 이렇게 된 거예요. 저희끼리 야, 너 뭐 되냐?
어.
야, 앉아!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다가 저희들이 그날 여행을 어디 갈지 정하고 있었는데 숙소가 마침 또 침대가 없는 곳인 거예요.
어.
근데 또 그 친구가 나 침대에서 아니면 못 자. 이러길래 제가 그때 진짜 너무 조금 살짝 열이 받아서 화낼 순 없고 너 혹시 뭐 돼?
어.
그럼 온돌이 좋아, 침대가
야, 나 방바닥에서 못 자.
잘 자잖아 너.
아, 나 진짜 요즘 방바닥에서 못 자.
야, 돈 좀 벌면은 야, 돈 벌면 땅바닥에서 못
뭐야?
야, 혹시 뭐 돼?
자?
<laughs> 이제 약간 미화가 돼 있는 게 이건 정말 기분 나쁘지 않은 일침이다.
어.
근데 저는 기분 나쁘라고 한 소리였는데 <laughs> 정확히 기분이 나쁘라고 한 소리였는데 너무 미화가 돼 있더라고. 아, 이거 너무 무해한 일침이다. 너무 좋다. 이래서 그게 쫙 퍼져나가고 있더라고.
레오제이가 사실은 그냥 유행어로 만들려고 한 게 아니고 진심 뒷박 짜증이 나서 했는데 의도치 않게 이제 이렇게
그럼요. <laughs> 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 완전 머리를 이렇게 뜯고 싶었어요. <laughs> 어우씨, 너 못해? 이러고 싶었는데.
주호 원래 그런 친구 아니었는데 연예인병에 정점을 찍고
네. 근데 요즘에 또 다시 돌아왔어요. 네. 네. 살짝 내려왔어요.
<laughs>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어떨까요? 이게 그 레오제이의 메이크업 영상보다 찐친 어떤 브이로그가 더 지금 인기를 추월하고 있어요.
<laughs> 맞아요. 맞아요. 아, 근데 실제로 그래요.
예.
진짜 저랑 친구들이랑 있는 그런 브이로그적인 케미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그 이후로도 브이로그 콘텐츠로 많이 그래서 풀었어요.
그래도 조회수로 보면 현타가 오지 않습니까?
안 와요.
괜찮아요?
네.
예. 그렇다면 아 이건 좀 예민한 질문일 수 있는데 네 분이서 찐친들끼리 브이로그를 하고 있어요.
네네.
뭐 수입도 정확하게 4분의 1입니까?
아, 그렇진 않아요.
<laughs> Why?
왜냐면 맞아요.
네 명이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인데.
그래서 저도 그랬어요. 우리 네 명이서 함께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자, 앞으로 비즈니스로 만들어서 수익 분배를 하자 했는데 친구들이 그걸 되게 불편해했어요.
어?
그러니까 왜냐면은 제가 약간 그들을 좀 비즈니스적인 관계로 만들어서 운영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불편했어요. 아, 그러면 저희끼리 약속을 한 게 우리들끼리 그러면 광고 절대 태우지 말자. 그때 이후로 저희들끼리 광고도 아예 안 찍고 대신에 이제 이런 건 있어요. 만약에 출연을 해줬잖아요. 그럼 저는 반대로 그 친구가 하는 사업들을 많이 홍보해줘요. 그런 식으로 좀 상부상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어쨌든 충분히 네 분이서 의견이 수렴돼 있는 어떤 결론을 만들어냈다는 거죠?
네. 네, 그래서 지금은 그 친구들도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. 네.
아, 그래요?
<laughs> 할 줄 알았어요.
예?
할 줄 알았어요. 너무 할 줄 알았어요.
아, 친구들도 다 야망 있는 친구들이었군요.
네, 그럼요.
주호.
괜히 제 유튜브만 나왔겠어요? 유명해진 다음에 자기 채널 이제 키우는 거예요. 예. 지금 벌써 이제 10만 다 됐어요, 그 친구들도.
아, 진짜요?
예.
아니, 10만 넘는 게 장난이 아닌데. 아!
감사합니다.
걍나와. 오레오라고 부르더라고요, 우리 팬분들을.
맞아요. 네.
오레오.
네.
예, 어떻게 만들어진 겁니까? 이게 과자 브랜드 아닙니까?
그게 제 좌우명이 놀라움을 선사해주는 거거든요.
예?
그분들도 저를 봤을 때 놀랐으면 좋겠는 거예요. 막, 어! 이렇게. 그래서 그냥 어! 레오 해서 오레오가 되었습니다.
그러면은 우리 걍나와 시청자분들한테도 좋은 애칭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.
우리 강호동의 그 이름이 항상 들어가야 <laughs> 되거든요.
걍나와.
그렇죠. 갱을 일단 무조건 넣어야 돼.
갱.
갱을 넣고 조금 뭔가 오랫동안 묵은 느낌, 뭔가 되게 찐득하고 진국인 느낌.
어.
강된장!
갱. <laughs>
너무 구수하고 한국적이고 한국적인 게 또 세계적인 거니까.
갱된장.
강된장.
아, 팬분들 안 좋아하실 것 같아.
아니면 좀 더 그런 방법이 있어요.
아니야.
원래 이게 또 강호동 이러면 정이 없잖아.
예.
그러니까 강을 빼서 된장이들아, 된장이들아, 된장아. 어때요?
된장아!
<laughs> 너무 괜찮지 않아?
강된장! 아니,
아니면은 좀 된장이 좀 그러면 강냉이들아, 강냉이들아.
강냉이.
강냉 괜찮지 않아요? 귀엽잖아요.
아, 냉이.
예, 강냉이.
냉이.
예.
냉이도 있고. 어떻게 보면 심심풀이 간식으로도 되고.
그죠.
어.
심심할 때도 찾게 되는 게 또 강냉이일 수도 있으니까 편하고.
그렇죠.
강냉이 vs 강된장.
강냉이, 강냉이.
강냉이? 된장 좀 아까운데.
냉이 된장.
어머, 어머, 그러네.
예.
그럼 강냉이 된장 어떠세요?
강냉이 된장.
강냉이 된장아! 강냉이 괜찮은데?
강냉이 된장.
강냉이 된장아!
예.
강냉이 된장? 너무 괜찮은데? 너무 <laughs>
<laughs> 오케이. 강냉이 된장. 예. 저희들 팬클럽, 예. 저희들은 강냉이 된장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전에 그 강냉이 된장 액션은 뭐예요? 어떻게 놓은 거예요, 그거는?
강냉이 된장, 강냉이 된장.
<laughs> 쉬워요.
아, 너무 어려운데. 예.
치고 냉, 이, 된, 자.
양, 네, 이, 된, 장.
아니면 강냉, 이, 된, 자.
야, 아, 됐어. 이제 깜짝 놀라. 갱냉이 된장.
Wow. Unbelievable.
아, 이거네, 냉이.
표정을 항상 그 광야 느낌으로. 우리 광야 가야 되잖아요.
예.
광야 뭔지 아시죠?
예.
그러니까 강냉이 된장.
와.